뭔가 몸에서 굉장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 나는 닥터웅이지. 변신에 있어서는 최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어. 아, 오늘도 손님이 온다는데 과연 누가 올까?
아, 아, 여기가 그곳이라고? 아, 저기 보인다. 닥터웅이군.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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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닥터웅이 자고 있네. 닥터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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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이게? 어우, 오랜만이네 얘. 아니, 이름이 뭐였더라?
저는 페페라고 하는데 요즘에 저를 불러주시지 않아가지고 매우 섭섭하다고요.
아, 맞다, 페페. 진짜 오랜만이다. 악수 한번 할까?
아유, 팔이 짧아가지고 아유, 반가워요.
어, 어, 여전하구나 너.
반갑다고요.
어,
근데 저를 왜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어, 페페야, 나 보고 싶었거든. 근데 어, 너 배역이 없었어.
에?
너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
아니, 닥터웅 요즘에 그 사마사마 하는 그분이랑 바퀴바퀴 그리고 그 상어상어 하는 분들도 나오던데 저도 뭐 페페 뭐 그런 거 안 될까요?
아, 그럼 페페야, 그러면 네가 지금 사람처럼 되고 싶다 이거지? 그러면 내가 개발 중인 약이 있거든, 페페야. 아, 근데 이 약이 좀 부작용이 있어, 부작용. 이걸 먹으면 사람처럼 되긴 하는데 화가 많아질 수 있어, 화가. 막 성질이 날 수도 있어. 괜찮겠어?
아니, 성격이 안 좋아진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지. 지금 이렇게 페페처럼 귀여운 성격이 아니라 좀 화가 많이 나는 성격으로 바뀔 수가 있어.
고민되는데 그래도 저도 사마인간처럼 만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페페를 위해서 내가 약을 만들어 보겠어. 자, 아, 자, 차, 차! 이 약이 굉장히 만들기 힘든 약이야. 어.
오,
이 두 젤리 두 개를 합쳐서 만든 약인데 한번 먹어봐. 그럼 너는 사람처럼 될 수가 있어.
닥, 닥터웅 근데 이거 곤충 젤리 아니에요?
아니야, 먹어봐. 믿고 먹어봐. 자, 아!
어, 일단 냄새부터 컹컹 컹컹컹. 아, 냄새는 별로 안 나는데 음, 아휴, 뭐 가까이 와서 아, 아, 어디 갔어?
속았지?
뭐야 저 사람!
자, 장난 안 치고 이제 진짜 줄게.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아, 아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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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자,
딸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아, 뭔가 몸에서 굉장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아끼, 아끼, 아끼호, 아끼호, 아끼! 박사님! 페페 인간이 됐습니다. 박사님, 호이, 호이,
아니 페페, 축하해.
페페? 와하!
내가 이 선물을 줄게, 선물.
와, 선물이다.
자, 이거는 페페 인간이 된 기념으로 도토리를 선물로 주겠어.
어?
자, 와!
필요 없어! 아!
벌써 부작용이 나타났어. 화가 치밀어 오르지 너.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아! 아! 아!
선물.
아!
어,
아!
어, 안 되는데.
하키 하키 하키고 다람쥐 도토리.
어, 그래도. 아니 페페 인간, 나 설치류는 처음 만들어봐.
어? 아!
와, 일단은 이 도토리 던지기 능력.
아, 페페 페페.
상어가 육지에서 헤엄을 치고 상어인간은 언제쯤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을런지.
상어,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뚜.
오늘도 여전히 상어인간은 신이 나 있다.
What?
뭔가를 발견한 상어인간.
상어.
처음에 상어인간으로 만들어버렸던 전설의 상어바, 저거를 먹으면 다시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을런지.
상어.
상어발을 일단 뜯어야지 되는데 상어인간 뜯질 못한다.
아, 상어.
이빨로 뜯으려는 상어인간. 으! 뜯었다. 역시 상어인간은 이빨이 대단하다. 상어발을 먹으면 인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음, 눈을 가리면서 먹는데 여전히 맛은 있나 보다. 하지만 아직까지 큰 변화가 없는 상어인간. 한 입에 꿀떡하면서 삼켜버렸다. 아, 상어인간이 미니 상어로 바뀌었다. 잘못된 변신인가? 상어인간이 제대로 변신되지 않았다. 아, 시간이 더 있어야 되나?
어, 뭐야? 어, 드디어 양박사로 돌아왔다. 여기에 비밀이 있었구나. 요 상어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내가 또 상어 인간이 될 수도 있고 양박사로 돌아올 수 있구나. 닥터웅 이 나쁜 녀석, 아이, 이런 계략을 세우다니. 어, 잠시만, 이거 먹으면 안 돼. 어, 이것도 먹게 된다면 상어 인간이 돼서 말을 못해. 당분간 이 아이스크림은 끊어야겠다. 에이, 차.
도토리 페페 페페 너무 신난다. 역시 밖에서 노는 게 제일 좋아. 어? 아직 적응하려면은 시간이 멀은 것 같다 페페. 아, 바깥 공기 페페. 아, 광역사 페페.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어이, 여기서 양 박사님이랑 같이 촬영하기로 했는데 어디 갔지?
와, 상어 인간에서 인간으로 돌아오니까 이렇게 자유로울 수가 없어. 잠시, 이 정도 크기의 도토리면 어, 과연 주인이 누굴까? 일단 한번 먹어볼까? 어?
아유, 아유, 맛없는데? 오, 저, 저건 페, 페페? 페페가 이렇게 커졌나? 설마 닥터웅한테 당한 거야?
하하. 페페도 이제 인간이다. 페페.
어이, 뭐야, 왜 이렇게 사악해? 어이, 뭐야, 이거, 이거 먹는 게 아니라 공격용이었네?
아! 나의 무기 페페.
오, 페페. 아무튼 페페 인간이 돼가지고 굉장히 멋있어졌구나. 특히 이 꼬리가, 와, 정말.
뽀로로 뽀로로 때리지 마 페페.
그럼 페페, 다람쥐잖아.
아, 아,
다람쥐가 얼마나 날렵한지 한번 보여줘. 내가 옆에서 관찰해볼게. 어, 어, 잘 볼게.
잘 봐라.
몇 초 만에 올라가는지 본다.
헉, 헉, 헉,
오, 오, 역시나, 역시나.
아, 페페, 꼬리 페페, 꼬리, 꼬리 페페, 너무 길어 페페, 꼬리 페페, 꼬리 페페, 아, 아 페페 꼈다 페페,
아니, 가야지. <laughs> 자, 지금 꼬리에 지금 걸렸구나. 나도 그럼 다람쥐 권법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
공격 페페, 공격 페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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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페
어이. 어, 양 박사도 다람쥐 권법을 익혔어.
페페.
혹시 저런 나무도 올라갈 수 있어?
아, 물론 페페.
그럼 한번 올라가는 거 보여줘.
너무 힘들어 페페. 아, 힘들어.
다람쥐는 힘든 게 없어.
어, 힘들어.
페페 인간, 그러면 너 다람쥐 인간이니까 얼마나 날렵한지 내가 도토리를 한번 던져볼게. 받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 간다.
페페, 덤벼라고.
예!
복수, 복수할 거다. 에그박사 데리고 와라.
네가 좋아하는 곳에 왔어. 요거는 이제 다람쥐 통 같은 어, 설치류가 굉장히 이런 좁은 곳을 잘 지나다니거든. 그래서 너한테 특별 훈련을 한번 시켜줄 거야.
아, 다람쥐 통.
음, 양 박사가 먼저 한번 타볼게. 이거 미끄럼틀이란 건데 너한테는 식은 죽 먹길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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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가자.
타본다고? 바로 탄다고? 할 수 있겠어? 몸집이 너무 커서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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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가진다.
가자! 이, 이, 이 꼬리가 너무 커서 그런지 못 내려가네. 내가 한번 타볼게. <laughs>
몸집이 너무 커졌어요.
일단 들고 있어봐. 내가 한번 타볼게. 멋지게. 우와! 페페인간, 넌 다람쥐가 아니야.
왜 양 박사님? 어,
너무 날렵하지도 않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래서 특별히 아, 마지막 코스를 준비했어.
어,
이거는 어, 내가 한번 시범을 보여줄게.
양 박사, 양 박사, 양 박사,
출발!
공격! 어, 이상하다 계속.
페페, 너도 한번 타봐.
페페 식은 죽 먹기 페페라고. 페페 출발.
출발!
Three, two, one, 마지막 페페.
가자!
아!
아!
어, good. 아, 페페인간 오늘 오늘 재밌었어.
아,
이제 집에 가자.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왜? 여기 살 거야?
어, 페페는 여기 살 거예요. 아!
어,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산다고? 알겠어. 그럼 나는 집에 가볼게.
에그 박사님은요?
에그박사 사마인간 돼버렸어.
아, 페페를 두고 간다고요?
간다.
그러면은 페페는 다람쥐를 주스러 가야겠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